안녕하세요, TonyROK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오 일 크리스마스고요. 이 보시는 것처럼 지금 눈이 오고 있어서 되게 오랜만에 Happy Christmas인 것 같습니다. 아, 네, 지금 뭐 밤새 눈이 굉장히 많이 쌓였고요. 예, 보시면은 이런 뭐 wow. 아무튼 눈이 굉장히 많이 옵니다. 네, 저는 오전에 연습장 가서 연습 좀 하고, 그리고 다행히 실내 연습장이어가지고요. 네, 깔끔하게 운동하고 지금 집으로 왔습니다. 오늘은 비, 어, 눈이 많이 오는 관계로 아무래도 하루 종일 집에 있지 않을까 싶은데, 예, 도리와 모니카와 또 재밌게 즐거운 크리스마스 연휴를 마무리 짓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이제 진짜 이천이십삼 년도 뭐 오 일, 오, 육 일밖에 남지 않았고요. 내일부터는 또 어우, 아무튼 눈이, 눈발이 계속 굵어지고 있어서 어, 내일부터는 좀 눈이 안 오고 좀 싹 다 녹았으면 좋겠는데, 네, 아무튼 뭐 안전에 항상 조심하시고요. 남은 이천이십삼 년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들 보내시기 바랍니다. 어, 진짜 오랜만에 크리스마스 때 이렇게 눈이 오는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영상을 안 찍으려다가 찍은 거고요. 네, 오늘은 Congratulation 영상 오백 번째입니다. 네, 뭐 추가 영상 있으면 또 추가 영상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토니 락이었고요. 다들 Merry Christmas 되세요.